리니지 투 The Channel 위브.
가자. 음, 죽여 다. 어, 들어와. 어, 조심해. 들어오면 바로 갇힌다. 어, 아니야. 저기 밀리터리 신경 쓰지 말고 저기 대놓고 쓰고 가두니까. 어. 누가 나 때리는 것 같은데. 음. 하... 음. 어쨌든 우리보다 쟤들이 많이 갇히니까. 우리 하나 가둘 때 쟤들은 세 개씩 갇히니까 괜찮아. 음. 아나스를 타고 와. 그럼 좋아. 그럼 좋아. 많이 맞아야 돼, 많이 맞아야 돼. 이백 대인가 뭐 사백 대인가 뭐 수백 대 맞아야 돼. 음. 이거 봐.
응? 누구, 누구를 초대하라고? 자, 추가 추가 초대 픽션. 하지마, 하지마. 저기, 아, 아, 아. 야, 그걸 왜 또 바꾸냐? 인천. 그래, 모르겠다. 저기 이게 캐릭을 바꾸 계속, 계속 갈아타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야. 하나만 한 놈이 제일 세 그냥. 어, 어 그래, 알았어. 음. 캐릭을 하나만 해야 돼. 왔다. 교전 준비해. 오케이. 자, 우리 우리 저기 모노 언제 돼? 어? 모노 언제 돼? 자, 콜해, 콜해, 그냥 콜해. 어, 콜해, 콜해. 오케이. 아덴 키퍼로 뭐야? 음. 들어갈 준비. 초, 초대 확인. 오케이. 모 아처리하고 배틀 준비. 모 아처리 배틀 준비. 자, 모 감어. 자, 내가 파덜 올립니다. 내가 파덜 파덜 올렸어. 아덴 오타쿠. 어, 받았어. 너 받았어. 이도 새끼 보고 들어가. 이도 옆에 내 브레스 칩니다. 브레스 넘기자. 개순삭이다. 오딸 입새끼 파덜 중이다. 옆에 엄새끼, 엄새끼, 이 새끼들 봐. 악념이네. 마초형네. 우리 저 오라되는 거, 오라되는 거, 오라되는 거 알람이 파티 해봐. 아, 오케이, 알람이 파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같이 있어도 되니까. 오, 저 오라만, 오라만 저 알람이 옆에, 알람이 옆에서 떨어지지 마. 알람이 옆으로 붙어. 저쪽으로 가. 싹쓸러. 알람이 옆에 싸우면 돼 그냥.
나 엑셀. 엑셀 씹혔고. 엑셀 한 번 더. 작질러. 무적중. 나 자배. 이도새끼. 오케이. 마고미. 미키 파티, 미키 파티. 테스트 된다. 거기 오거든 감아줘. 왔대, 왔대, 왔대. 감아야 돼. 감아야 돼. 다시 거기 부활, 거기 부활. 그냥 감아야 돼. 그냥 감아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부활 줘봐. 자, 부활 줘봐. 자, 저 거기 일어날 수 있어, 얘기해. 일어날 수 있어, 얘기해. 같이 일어나자. 일어날 수 있어? 자, 셋, 둘, 하나, 일어나. 감어. 오케이, 앞으로 가자. 악령이 보고. 아들 파돌 중. 킹카라. 파돌 중. 개천문에 저쪽, 이쪽으로 보자. 오케이. 팔 끝나. 이 초 전, 일 초 전, 일 초 전. 오케이, 올려줘. 필고미. 음. 필고미. 넘기자. 넘어간다. 이거 백만씩 들어간다. 백만씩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남았냐. 로시. 애들 무적중. 로시 한 잡 사클봉. 나, 오케이. 사클봉 갇혀있고. 싹스타. 이도 새끼 칩니다. 이도 새끼. 쳐줘. 쳐줘. 아, 이거 또 맞아. 쳐줘. 이 새끼. 자, 어, 저 새끼 무적중. 투, 투메이 먼저. 배틀 십 초 전. 자, 하나 부활. 하나 부활. 거. 오케이. 자, 투명이. 리브레스는 안 들어가. 마감한테만 들어간다. 킹카라. 킹카라 갇혔고. 거기, 거기, 거기도 갇혀있네. 종만이. 자, 종만이. 종만이. 네, 무적중. 하나 부활. 하나 부활.
투명이 갇혀있고 나염. 그렇죠. 배틀 되는 거 뭐 한번 체크해보자. 자, 모, 모 위치 어디야? 자, 모 부활. 모 돼? 배틀 돼? 오케이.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님 좀 자빠져 있을 때 해. 자, 모 부활, 부활, 부활만 넣어놓을게. 나 넣어놓을게. 뭐 일단 부활 넣어놨다. 이도 넘기자. 넘기자. 오케이, 넘어간다. 넘어갈 때 이제 십만. 오케이, 다시 모 부활. 모 부활 눌렀어. 모, 모 부활했어. 폰 파들 중. 자, 뭐 되는 거만 올려줘. 뭐 되는 거만. 하나 부활, 하나 부활. 딸곰. 옆에 차스리. 차스리 돌 중. 옆에 뭉지. 딸곰이. 딸곰이. 딸곰이 안 잡히고 버드리치 안 되고. 노시. 아, 애들 저기 그, 저 탱스킬 쓰고 온 애들이야. 딸곰이 보자. 딸곰이. 딸곰이 넘어가. 십만, 이십만 들어가. 어디 안 잡혀지냐. 칠 초. 오케이. 하나 찍고 부활. 하나 찍고 하나 부활 넣었어. 오케이. 막둥이 딸. 어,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음. 자, 일로와. 거기도, 거기 오거든 감어. 아, 아, 이게, 여기 올라와. 그냥 여기, 아, 위크 찍고 날라와. 위크는 딜. 자, 가자. 애들 파들 중이다. 조금 기다려봐. 초대 핫빈. 초대 핫빈. 이도 넘길 준비. 앞에, 앞에 옹. 앞에 옹. 배틀 되는 거 체크. 배틀 되는 거. 이도별. 마검 떨궜대. 마검. 개천무가 먹었다.
잠깐, 나도 부활 좀. 나도 부활 좀. 나도 부활 좀. 나도 부활 좀. 응? 음, 음, 자, 물때가 다 갇혀있어. 음, 잠깐만. 아니야, 부활해봐. 부활해봐. 잠깐만, 부활해봐. 일어나서 부활해봐. 자, 자, 내가, 내가 부활할게. 기다려. 자, 일어나. 그럼 하나 부활. 일어나, 일어나. 알람이 텍스 감아줘. 자, 알람이 오케이 감겼고, 배틀 되는 거는 없지. 그냥 싸워보자. 그냥 싸워봐. 그냥 싸워봐. 노블 한번 감아주고, 텔존, 텔존, 텔존 보면서. 아, 여기가 텔존 보고 싸울 수가 없다. 이때도 다 같이서 흰카라 샤킹이 처치무적. 음, 어서리. 오케이. 배틀, 배틀 되면 배틀까지 감아. 자, 모 파티, 모 부활 되면 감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탈해주고. 나 버털, 나 버털. 잠깐만, 일어나서 정비할, 우리 치코 어설때? 올렸어? 노블 한번, 노블 한번. 나 노블 했고, 노블 했고. 자, 뭐, 저, 안 되는 밑에 탈해봐. 자, 꺼기 부활, 꺼기 부활, 하나 부활, 하나 부활, 첸 파티. 아덴 오만의 탑 이동 중. 다시 하나 부활해 놓을게. 이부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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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 음. 자, 힐러 버프, 여기 되면 힐러 버프 한번, 힐러 버프 하나 줘. 자, 하나 부활, 하나 부활, 꺼기 부활. 나 갇혀있고. 아덴 오만의 탑. 탱 내가 데리고 올게. 우리 탱스킬 되지? 탱스킬 준비. 셋, 둘, 하나. 파덜 감았어. 앞으로 들어가자. 어설트 나 한번 받아야 되는데. 텔존 앞에서 이 미소. 텔존 보면서. 똘고미 오션킹.
텔 좀 보면서 텔 좀 비우지 말고. 앞에 종만이 양념. 야, 텔존 씨발 여기서 묻어버려. 텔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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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텔존. 음. 야, 이도 보고 들어가. 이도 보고. 이도 이도 넘기자 넘기자. 넘어간다 넘어간다. 쳐줘 쳐줘 쳐줘.